여기 심겨져 있잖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얼굴을,
안 이쁘네.
오늘 되게 집에 있을 땐 되게 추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빵모자를 쓰고 나왔는데, 음, 내가 빵모자를 맨날 쓰고 나오는 이유는요,
내가 새끼 하나 줬잖아. 저기 요만큼 자란 거. 그거 아니요. 그거
못생겼어요. 머리도 막 다 빠지고 그냥 대머리 될 판이에요. 최초의 여자 대머리라고 아마 그, 어, 모든 모든 신문들 앞면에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오늘 저기 좀 이 창이라는 게 말이에요. 저는 국민이를 많이 안 키워봐서 모르겠는데 다섯, 세 개, 여섯 가지 얼굴이 있어요. 아, 그 뭐야, 기빈지 대빈지 걔도 얼굴이 여러 가지고. 내가 지금 뿌리를 댕강해갖고 지금 새 뿌리 받고 있거든요. 아따 겁나게 비싼 거 제가 그냥 뿌리 내린 중인지 모르고 물, 물 훅 줬다가 다 죽였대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장만을 했거든요. 근데 무거워서 못 갖고 오고 있어요. 아, 진짜라니까. 돌려나. 야, 오늘은 빠지지 말아라. 아, 나는 편집도 하는데 너는 맨날 왜 그러냐. 휴일 잘 보내고들 계세요? 저도 잘 보냈어요. 집에서 그럭저럭. 북문으로 들었어. 여기에 저는 항상 주는 요 칼슘. 야, 저, 저 좀 가봐. 잠깐만, 좁으니까. 아, 이런 걸 지금 아직 안 늦었으니까 제가 이게 분갈이를 좀 해보려 합니다. 근데 왜 그런 거 있죠, 우리 다육맘님들. 나 혼자 쓰는 거잖아. 근데 막상 쓰려고 내가 보면 그 집게도 없어지고, 어? 가위도 없어지고, 금방 있었는데 칼도 없어지고. 아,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안 쓸 때는 잘도 보여. 그리고 가지런히 그냥 바로 내가 쓰던 곳에 놔 놓는데도 몰라. 너는 괜찮냐? 얘가 작년에는요, 작년에는 아이씨, 일 년 만에 목대가 왜 이 지랄이요. 작년에 추 아주 엄청 뜨거웠잖아요. 에이, 나도 안 보이네. 안경을 써야 돼. 렌즈 끼시고. 목대가 좀 굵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만 넘기고 내년에 또 해야 될 것 같아. 얘 이름이 뭐냐고요? 말할 수 없어요. 이 이름을 얘기를 하면 따라하더라고. 야, 여기다 풍덕 심어주고. 아, 이쁘잖아요. 가운데. 얘가 내가 진짜 분갈이 했었어야 되는데, 가운데만 여기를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여기만 댕강하고 싶어요. 댕강도 지겨울 때가 겁나게 많답니다, 여러분.
난 이거 언니 오래됐지.
제가 여기서 흙만 가지고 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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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땅 가지고 오고 이렇게 주적을 쌉니다. 정신 정신과에 팔아먹었어요. 내가 저기 혹시 저 부티 사롱이라는 분 아실까요? 다육맘님들? 그분은 말도 진짜 여성스럽게 조, 조, 조근조근 차분하게 말씀하시고 그러시는 분인데, 아, 쇼츠를 많이 올리시는 분이에요. 근데 개인 하우스에서 이렇게 아이들, 예, 그분은 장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육이를 너무 사랑해서 <laughs> 그러시는 분 같아요. 근데 저도 다육이를 사랑하죠. 근데 이게요, 다육이 이게 이제 너무 오래 키우다 보면요, 권태기도 오고 사춘기가 다시 오고 그래요. 사춘기는 왜? 이제 내가 몸이 지치고 힘드니까 왜 사춘기 되면 아주 예민하고 그냥 별 아무것도 아닌 말을 갖다가 막 진짜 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짜증나게 받아들이고 그러잖아요. 그죠? 우선 제 조카들이, 특히 여자 조카들이 뭐 말을 못해, 말을. 이게 다육이가 갖고 싶대요. 그 저는 다 거의 창이잖아요. 그래서 아까워서 내가 자고 나온 거를 딱 한 개를 줬답니다. 그랬더니 내 걸 보고 가더니 얼마냐고 돈을 들고 온 거야. 글쎄, <laughs> 나한테 산다고. 어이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한번 비벼주고. 사실요, 이 다른 다육맘, 아, 오늘은 지방방송이 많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휴일이니까 이렇게 여기 킵장에 식구들이 많이 모이니까 참 좋네요. 맨날 조용하다가. 사실 이 분갈이 해줄 게 많아요. 근데 얼라리요 또 없네. 아, 나 씨. 미리 갖다 놓고 시작을 했어야지. 제가 항상 다른 사람처럼 출신하지 못해서 그게 아무튼 그 얘기하다 말았대요. 부티사롱 그분. 음, 이번 어젠가? 그저껜가? 화분 구매한 거고 어디 분이야? 그거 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게 고가예요, 고가. 아, 저도 옛날에는 이거 한색으로 화분 똑같은 걸로 짜르르 해준 적도 있었어요. 근데 더 사고 새로운 거 나오면 구매하고 또 새끼가 나오면은 짝을 맞춰주고 그랬었는데, 아, 이제는 그렇게 못하겠어요. 왜냐, 너무 후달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에오니움 페스티벌이야 완전히. 지나가는 행인 일, 지나가는 행, 행인 일일 때는 얼마 받죠 여러분? 나도 몰라요. 까먹었어요. 근데 뭔 말하다 말았어. 지나가는 행위 때문에 까먹었어요. 아, 나 있잖아요. 그 하, 그분 화분이, 아, 윤주분, 윤주분. 그게 이렇게 고가더라고요. 저는 저 그냥 착하게 제일 비싸게 쓰는 분이 서인경분, 그리고 도엔도분, 공방분이 좀 기깔나게 오시는 게 있습니다. 있기는. 내가 그거는 다음에 구경시켜 드릴게요. 멋있어요. 데이 새끼, 코, 코끼리 새끼, 뭐 부엉이 새끼, 별게 다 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이제 분갈이가 다 됐다고, 다 됐습니다. 아, 왜 이렇게 깜깜하니? 보일 거야. 음, 했고요. 요게, 요게 말입니다. 요거 왜 이렇게 깜깜하니? 요게 그냥 노을이에요. 노을. 그냥 노을인데, 음, 이렇게 자구 좀 봐요. 얘는 노을은 요런 데서 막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자구들이 엄청 나와요. 나 이거 이 꽂이는 안 해봤어요. 저쪽에 있는 애 하나는 옆으로 퍼지고 있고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퍼진답니다. 그러면 여기를 지금 여기를 딱딱 잘라서 심을 수 있어요. 아, 조그만 거 잘라. 얘가 지금 분갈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그냥 여기다가 물을 저 끝에 있어갖고 앉았다가, 아우씨, 분갈이 겁나 오래됐나 보네. 뽑히고 있네요, 뿌리가. 이렇게 요게 언종노을이에요. 자구가 지 멋대로 네, 여섯, 여덟, 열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이 자구가 이렇게 안 달렸으면 여기 모조 있죠. 모조가 참 이뻤을 거예요. 얼굴이 이뻤었, 이뻤었고요.
저도 대한민국에 언종이라는 건 진짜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건 봐봐요. 제가 이것도 산지 오, 육 년 될, 될 거예요 아마. 오, 육 년? 얘는 언종 노을이에요. 색깔 자체가 틀려요. 얘는 분갈해서도. 그리고 여기 지금 꽃 올라오죠, 꽃대. 그리고 얘는 요런데 막 요런 데서 자구들이 엄청 올라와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모강지 모강. 에이씨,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야 씨부랄. 아이, 보일지. 이렇게 올라와요. 지금 현재 다섯 개지만 아마 제, 저, 어, 여름 되면 한 여섯, 여덟 개 되지 않을까요? 아주 자, 자랑 타임이었고요.